가장 간단한 베이직, 매일 해야 되는 거, 매 스터디마다 해야 되는 거를 좀 말씀드릴게요. 이 세 가지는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스터디 가이드 제이콥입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요. 여러분들께 취업 스터디에 있어서 어떤 것들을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지 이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주 한 가지 한 가지 추가로 해서 이번 주는 이거를 해주셔라, 이번 주는 이거를 해주셔라 라고 여러분들의 코치가 직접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요, 가장 간단한 베이직, 매일 해야 되는 거, 매 스터디마다 해야 되는 거를 좀 말씀드릴게요. 먼저 그거에 앞서서 우리가 오늘 처음 만났어요. 자, 처음 만났습니다. 매우 낯섭니다. 어색합니다. 그럼 뭘 해야 되죠? 간단하게 오리엔테이션을 당연히 <laughs> 해주셔야 되죠. 이름 나누고 나는 뭐 학교, 학과 이런 거 나누고 해주시고, 그 다음에 취업 준비 얼마나 했는지, 내가 뭐 경험이 어디가 됐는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간단하게 나눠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하지 말아야 될 거, 뭐 면접 경험이 많은 거 이런 거 자랑 아닙니다. 나는 면접 경험이 많으니까 이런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의시되거나 이런 것들은 지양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경험을 공유해 주시는 건 매우 좋겠죠. 간단한 오리엔테이션이 끝나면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벌금이랑 지각비, 뭐 결석 이런 거에 대한 상호 규칙을 반드시 정하셔야 됩니다. 규칙이 없고 이것이 정해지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금방 스터디가 뭉개져요. 그래서 첫 주차에는 반드시 규칙을 정해라. 회장은 누가 할 것인지, 시간 타이머는 어떻게 할 것인지, 통장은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 그리고 과제를 안 해오면 벌금을 얼마나 낼 것인지, 그 다음에 결석하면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것들, 이것을 최대한 타이트하게 잡으세요. 그리고 그 돈으로 회식을 해도 좋고 뭐도 좋고 돈을 반드시 걷어야 되고 벌칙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뭐 볼기짝을 한 대씩 맞던지 <laughs> 뭔가 있어야 돼요. 알겠죠? 그게 없으면 우리는 의지가 금방 무너지고 흐지부지 됩니다. 그래서 그걸 반드시 정해주시고요. 그걸 정했으면 공통적으로 해야 되는 것들은 매주 돌아가야 되는데 이게 뭐냐, 첫 번째, 시사 이슈를 공유하는 건 첫 번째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직무적성 검사 준비는 두 번째 반드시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기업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는 겁니다. 이거는 뭐 기업 분석, 산업 분석을 하라는 얘기 아니고요. 기업 정보에 대해서 공유하는 겁니다. 지금 뭐 공채 기간에는 뭐 수도 없이 달력이 돌아가고 있어서 여러분들 다 알고 있겠지만 공채 기간이 살짝 지나가도 좋은 기업도 많이 뜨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숨기고 우리 스터디원 숨기고 나만 할 거야, 나만 지원할 거야 이러면 안 되죠. <laughs> 그래서 지금 뭐 좋은 기업이 오늘 마감이다. 그럼 공유를 하는 거예요. 같이 쓰자, 이런 식으로. 이 세 가지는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하나씩 알아볼게요. 첫 번째, 시사 이슈예요. 시사 이슈는요, 물론 인적성 검사에서 나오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취업을 준비하는 분이라면 모두가 준비하셔야 되는데 혼자서 하기가 매우 힘들어요. 우리는 페이퍼 뉴스를 보시는 분들도 있고 안 보시는 분들도 있고, 인터넷 뉴스를 보시는 분들도 있고 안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런 시사 공부를 등한시하더라고요. 하지만 시사 이슈를 공부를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이 피티 면접, 토론 면접, 그 다음에 인성 면접 때 말할 수 있는 거리가 많아지고요. 나의 상식이 풍부해지기 때문에 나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 표현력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시사 이슈에 대해서는 관심 갖고 봐주시되 그런 것을 서로에게 같이 하는 거예요.
팀원이 여덟 명이잖아요. 그럼 두 명씩 파트너를 정해서 뭐 사회, 경제, 정치, 글로벌 뭐 이런 거 파트를 나누세요. 나눠서 각자 원하는 것을 아무거나 준비를 해오는 겁니다. 뭐든 괜찮아요. 어떤 것은 준비를 해오고 그걸 가지고 프레젠테이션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렇고요, 이렇고요, 이 사회도 이렇게 보고요, 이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라고 간단하게 시작할 때 한 사람당 오 분씩, 그러면 한 사십 분 정도 되겠죠. 오 분을 넘으면 안 돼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의견만 교환을 하는 겁니다. 뭐 자료 준비할 거 없어요. 자료는 링크만 준비하면 됩니다. 핸드폰으로 단톡방에 링크 딱, 난 이거 할 거야. 그리고 내가 아는 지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다른 분들은 그 피티를 했을 때 질의응답하고 그러면 끝납니다. 이거는 매일 해주셔야 돼요. 매 스터디마다 이렇게 사십 분씩 요거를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시사에 대한 정보도 풍부해지고요. 지식도 풍부해지고 또한 여러분들의 프레젠테이션 능력, 그 다음에 말하는 언변, 그리고 인성 면접까지 모든 것이 같이 준비가 돼요. 일 차 면접 때 가끔 시사 물어보거든요. 같이 준비가 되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각 섹션을 나눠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세션을 돌아가면서 하면 좋겠죠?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직무적성 검사 준비입니다. 직무적성 검사 준비는요, 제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한 내용이에요. 왜냐면 제가 자소서를 다뤄드리고 면접을 다뤄드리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약간의 팁과 원칙에 대해서 같이 알려드리면 여러분들이 성적이 올라가고 어, 수준이 높아져요. 좋아진단 말이에요. 하지만 직무적성 검사는 그 누구도 도와줄 수가 없어요. 물론 인터넷 강의가 있긴 하지만 그거를 안다고 해서 내 실력이 올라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거는 풀이 해법을 알려주는 거지. 그래서 가장 안타까운 게 서류를 통과할 확률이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기껏 힘들게 통과를 해서 직무적성 검사에서 떨어졌다. 이건 매우 안타까운 거예요. 누구에도 탓할 수도 없어. 그래서 적성 검사 중심이겠죠. 그래서 언어 수리, 그 다음에 언어 추리, 그 다음에 도형 추리, 그리고 뭐 도표 해석 이런 것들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스스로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스터디 때 많은 시간 할애해서 그것들을 숙지한 것도 검사하고 모르는 걸 물어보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서로가 준비하는 회사가 다 다르기 때문에 회사가 달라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근데 기본 교재는 그 지사트 교재로 해주시면 돼요. 어차피 직무적성 검사라는 게 수능이랑 좀 다른 것은 수능은 내가 어떤 스킬, 즉 예를 들어서 뭐, 뭐 근의 공식이나 뭐 피타고라스 정리 이런 걸 외우면 풀 수 있는 문제가 있죠. 공식을 외우면 되니까. 근데 직무적성 검사는 기본이 이런 뭘 외워서 푸는 이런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이 두뇌를 평가를 하는 거거든요. 적성의 어느 일부분은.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말랑말랑 해놓으면은 그게 좋아지는 거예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직무적성 검사를 보면요, 항상 이공계가 훨씬 더 높은 점수가 나와요. 왜냐면 그분들이 더 똑똑해서 더 뛰어나서 뭐 이런 게 아니고요. 이과랑 문과랑 차이는 이공계 분들은요, 사 학년 다니면서, 대학교 사 학년 다니면서 계속해서 계산을 하셨거든요. 그쵸? 아무리 뭐 부족해도 덧셈 뺄셈 계속 하시고 계산기로 계산하시고 컴퓨터로 계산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되게 말랑말랑해져 계신 거예요. 근데 우리 문과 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사 년 동안 맘먹고 안 하면, 한 번도 안 하면 계산을 한 번도 할 일 없을 경우도 있어요. 뭐 경제학과는 조금 할 수도 있겠지만 아예 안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좀 굳어져 계신 거예요. 그래서 방학 때 그리고 스터디 할 때는 여러분들의 어떤 스킬을 배운다 관점이 아니라 내 머리를 계속 말랑말랑하게 만든다 라는 관점으로 끊임없이 직무적성 검사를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다 달라도 된다 말씀드렸죠. 어차피 푼 것을 확인하고 서로 시간 내서 풀어보고 혹은 리뷰만 같이 해도 상관없습니다. 엔씨에스 같이 해도 상관없어요. 모두가 다른 교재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의지를 공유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기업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는 것, 이거 되게 중요해요. 나만 알고 있지 말라고. 나만은. <laughs> 되게 좋은 정보가 있으면, 오늘 마감하는 기업이 있으면 그냥 같이 써보자, 이렇게 쉐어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다들 정보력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들을 한 명이 계속 checking해줘도 되고요. 누군가가 이 기업 되게 좋대, 이 기업 되게 좋대, 숨어있는 기업들 찾아서 그냥 공유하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단계에서 산업분석, 기업 분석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산업분석, 기업 분석 해야 될 것은 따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 가지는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매 스터디마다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이거를 하면 두 시간이 걸리거든요. 두 시간 하고 나머지 한 시간들은 매 주차마다 무엇을 해야 될지 제가 다음 시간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스터디 가이드 제이콥이었습니다. 이상 안녕!